스키비시토일렛인데. 그 회오리 되는 거 내 거야, 내 거.
그래, 일단 한 매.
근데 자, 됐어.
나 또 새콤달콤 쉬어. 근데 나는 안 쉬어.
치즈만 맛있어?
응, 안 쉬어, 나는.
같이 할래, 이거?
응.
같이 하자. 이제 같이 있는 거야.
응. 나 얘 여기 있다? 일단 가야 한대. 우리 저쪽으로 가야 돼. 튜토리얼 가자. 우리 같이 하자.
우리 가자.
나는 같이 못하구나.
야, 야, 같이 뛰어. 응. 나 죽었어.
응. 나도 갈게. 함정야, 조심해.
형아,
아, 나 처음이야. 어째? 안 돼. 왜?
아쉽게도 내가 파란색을 너희가 없어가지고 못 샀다.
슛!
형아.
눌러줘. 이제 안 눌러도 괜찮아. 어차피 나올 거야. 내가 버튼을
얘들아,
야, 됐다.
눌러가지고. 가자.
너희가 같이 해줘야지 잘 될 것 같아.
형아, 너가 가.
에? 그냥 노란색 눌러줬다.
내가 눌러놓을게.
가자.
자, 어제 너가 어제 보라색 가.
응, 가. 먼저 가.
갔어, 갔어. 오케이.
아니, 그냥 가.
야, 어제 노란색 밟아줘.
그냥 가. 아, 누가 점프 뛰었어.
아니!
가.
너는 꼭 갖고 있어야 돼. 야, 어제 보라색 눌러줘.
노란색, 보라색 눌러줘!
에! 왜? 나 죽고 있어.
나도 죽일게. 사요나라 죽어! 됐어, 나도 죽었어. 어, 눌러.
아, 내가 눌러. 와가?
아니, 이거, 왜?
왜?
나 이제 안 눌러도 괜찮아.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이번에는 너가 눌러줘.
알았어, 노란색.
가!
자, 간다, 간다.
어때?
갈게.
가. 나 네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내가 어제 기막이라고 할 때까지 뭔데?
얘들아!
점프해서 가야지!
얘들아, 너희가 없어가지고 못 깨겠어.
가자. 안 눌러줄 거야. 하하하.
우리는 누가 할 거야?
내가 눌러줄 야! 나 죽었어.
어, 죽었어?
나 살았어. 응, 나 안 눌러줄 거지.
언제까지?
야, 우리 같이 하자.
가자. 아!
왜? <laughs>
가자! 나도 안 눌러줘, 어차피. 가서.
같이 친구야, 나.
나 여기 있어. 속으자! 야, 속으지 말라고 얘기하려고.
<laughs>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해! 야.
얘들아!
진짜 속으지 말라!
아니야, 안 할 거야.
오씨. 야, 보라색.
어, 보라색.
응? 응? <laughs> 응? 왜 안 눌러? 아!
할까 말까, 할까? 안 해야지.
됐어. 됐어. 이제 안 눌러.
얘들아!
야, 이제?
그냥 가. 그냥 가. 속은 거 아니야.
왜? 죽었어.
왜 죽어? 에라 몰라. 나 먼저 가야겠다.
뭐야 얘?
<laughs>
뭐야 얘? 이렇게 나쁜 놈. 야,
아, 나도 사유나라 했어.
야, 못하죠?
자, 에?
줄까? 아닐까?
됐어. 됐어. 가. 아! 응?
와. 야, 이제 너가 눌러.
야, 우리 3명,
너가 이번에는 너가 노란색 눌러.
야, 우리 이거 3명에서 같이 하는 게임 하자.
가. 가도 괜찮아. 야!
왜?
예, 나도 죽을게.
야, 씨.
내가 멋진 거 보여줄까?
왜?
내가 멋진 거 보여줄까? 이렇게 가지고 있어.
야, 빨리 해. 아스라.
에어리, 에?
안 해줄 거지?
갔는데?
뭐야 얘. 야, 이제 내가 할게.
속지 마라, 진짜.
야,
어, 진짜 안 해.
얘들아.
빨리 가.
우리 사이, 야,
점프! 됐어, 보라색.
이제 보라?
점프, 점프. 누르지 마!
됐어.
응.
이제 너도 눌러.
눌렀어. 아! 눌렀어, 진짜.
야, 다시 나왔다.
실제로. 점프!
아이고, 됐어.
보라색?
야, 이제 보라색, 왜? 죽을 뻔. 우와, 야, 나 이제 죽어야 돼. 안녕. 왜? Thank you.